제가 이제 반더벤 이야기를 좀 해볼 건데요. 이제 반더벤 이야기를 하기 앞서서 파트를 조금 나눠왔는데, 근데 이제 반더벤의 플레이 스타일과 속도, 지금 반더벤이 계속 다치고 있죠. 반복되는 햄스트링 문제, 이제 그러면 그거에 대한 토트넘의 접근법, 그리고 축구 선수들의 달리기 스타일 분석 사례, 그러니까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반더벤의 유소년 시절부터의 움직임 개선, 반더벤이 이 문제가 그냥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 전술이 너무 극단적으로 강해서 너무 라인이 올려서 부상을 입는 게 아니에요. 유소년 시절부터 햄스트링 부상이 계속 있었어. 토트넘 이전 팀에서도 마찬가지고 주기적으로 햄스트링 부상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운동 메커니즘 전문가의 의견, 달리기 방법 교정의 필요성에 대해 말한 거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토트넘과 반더벤의 향후 계획, 포스테코글루가 반더벤을 부상에 대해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소개드릴 이야기는 반더벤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한번 이상적인 센터백을 한번 떠올려 보면은 많은 선수들이 있겠지만 세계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라고 뽑히는 센터백이 라모스라고 생각해요. 저는 라모스는 좀 완벽한 태클을 구사하거나 스피드가 정말 빠르지 않더라도 헤딩도 정말 잘 따는 장면을 자주 보여줬죠. 근데 이제 반더벤 하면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으세요? 반더벤은 이제 볼을 몰고 전진해서 어시스트를 하거나 토트넘이 라인을 올렸을 때 상대 공격수가 그걸 뚫으려고 하면은 멀리서부터 스피드로 쫓아가가지고 수비를 하는 모습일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래서 이제 그런 플레이 스타일이 반더벤을 완전히 대표하는 특징이 되었죠. 반더벤 하면 EPL에서 가장 빠른 선수, 수식어가 이제 붙게 되었죠. 반더벤이 이제 지난 8월 에버튼 상대로 엄청난 어시스트를 했고 또 몇 주 뒤에 맨유 상대로도 비슷한 장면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메디슨이 그 토트넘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반더벤이 하루 종일 자기가 어시스트한 장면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메디슨이 반더벤 그 장면 좀 제발 그만 봐 이런 말을 한 적이 있단 말이에요. 그만큼 자기가 봐도 너무 멋있는 장면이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스피드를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상대 공격수들은 반더벤과 충돌하며 튕겨져 나가거나 전속력으로 막 그 거구가 달려오니까 그가 달려오는 것을 두려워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마치 코뿔소가 달려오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상대방이 이제 겁을 먹는 거죠. 그럼 공격수 입장에서는 자기가 쓰고 싶은 기량과 능력을 보여주고 싶지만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그런 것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반더벤에 대해 언론에서 하도 스피드 그리고 1대1 수비 능력에 대해 주목을 하니까 스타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반더벤의 스피드를 한번 수치로 살펴보면 지난 시즌 EPL에서 가장 빠른 스프린트 속도를 무려 두 차례나 기록했습니다. 브렌트포드전에서 37.7km, 뉴캐슬전에서 37.2km를 기록해요. 엄청난 스피드죠. 근데 이제 반더벤과 EPL에서 비슷한 속도를 기록한 선수가 두 명 있었습니다. 그게 루턴타운의 오그베네와 노팅엄의 엘랑가예요. 이들은 둘 다 36.9km를 기록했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오그베네랑 엘랑가는 둘 다 공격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반더벤처럼 센터백 포지션에서 이 정도의 스피드를 내는 선수는 거의 없죠. 그리고 공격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공격수들은 미드필더나 윙백에 비해서 쉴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요즘 뭐 공격수들에게 수비적인 역할을 많이 부여하긴 하지만 그래도 공격에서 뺏겨서 전환이 되었을 때 그거를 10번에서 10번 따라가는 선수는 거의 없다고 생각해요. 특히 엘랑가는 노팅엄 그 누누가 극단적으로 역습 축구를 구사하잖아요. 그럼 그때마다 엘랑가를 완전히 전방에 배치해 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들은 그만큼 쉴 시간이 있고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는 기회와 조건이 갖춰져 있지만 반더벤의 경우 토트넘의 라인은 그만큼 올라가 있고 커버해야 하는 범위는 넓은데 그만큼 스피드를 기록했다는 건 엄청난 스피드죠. 거기다 그 거구를 갖고 있는 선수가. 근데 이제 문제가 있죠. 반복되는 햄스트링 부상 문제. 최근에 당연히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왔을 때 그의 경기력을 보면은 더 이상 자주 볼 수 있는 장면이 아니에요. 이제 점점 스프린트 최대 속도를 내는 것을 줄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제 햄스트링 부상으로 인해 반더벤은 이번 시즌에 모든 대회, 리그만도 아니야, 모든 대회를 통틀어 12경기만 출전했습니다. 거의 시즌을 날렸죠. 그래서 지난 4개월 동안 유일한 출전 기록은 12월 8일 첼시전하고 1월 유로파 리그에서 만난 엘프스보리전 뿐이었어요. 그리고 그마저도 반더벤이 드디어 복귀한 거냐 그런 말이 있었지만 3일 뒤 브렌트포드전에서 바로 명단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에 대해서 같은 부위를 다시 부상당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은 하긴 했어요. 재발한 게 아니라 다른 부상이 나왔다는 거겠죠. 근데 이제 포스테코글루가 지금 리그 순위도 매우 낮고 경기력이 되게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비난이 되게 많았잖아요. 하지만 그를 지켜주고 있었던 게 있었죠. 바로 카라바오컵과 FA컵과 유로파 리그를 모두 살아남았다는 점이었죠. 근데 반더벤과 로메로가 돌아오지 못했고 그래서 결국 카라바오컵과 FA컵까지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반더벤은 이런 중요한 순간에서 팀을 도울 수 없었죠. 근데 이게 새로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앞서 말했던 것처럼 그에게 햄스트링 부상은 오랜 기간 지속된 고질적인 문제였어요. 그래서 포스테코글루와 토트넘은 그의 신체 메커니즘 자체를 분석하기 시작해요. 부상을 당하고 그 부상을 치료해서 다시 복귀시키는 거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 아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 얘 이거 부상 계속 당하는데 이거 토트넘 전부터 계속 부상 당하는데 이거 계속 그때그때마다 치료해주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문제 분석이 필요해. 그리고 그거에 대한 치료가 필요해. 해서 지난주 맨유전을 앞두고 포스테코글루가 기자회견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포스테코글루는 반더벤의 신체 메커니즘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부상 위험을 최소화하고 최대 속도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연구 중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이제 외부 전문가들의 조언을 받기 시작해요. 반더벤이 신체적 능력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말했는데요. 이제 포스테코글루는 나는 부상에 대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사람들에게 도움을 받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반더벤이 뛰어난 운동선수지만 극한의 스피드를 가진 선수잖아요. 이런 유형의 선수들은 최상의 경기력을 유지하면서도 부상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까지 찾아야 해요. 그리고 이제 반더벤은 아직 젊은 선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대로 준비해야만 앞으로 10년 동안 최고 수준에서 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이번 과정이 그가 완벽한 몸 상태로 돌아올 수 있는 중요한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라며 약간 응원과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있다, 이거를 기자회견을 통해 말해줍니다. 그럼 이제 반더벤만 빠른 선수가 아닐 거 아니에요. 축구 선수들이 얼마나 많은데 신체적 능력에 비해서 스피드를 내는 방법에 대해 분석한 사례가 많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축구 선수들이 달리기 스타일이 분석이 되는 경우는 그렇게 드문 일은 아니에요.
약간 미들즈브러 시절에 아다마 트라오레 아시죠? 그 울버햄튼에 엄청 근육질 있는 그 선수도 육상 선수인가? 데런 캠벨과 함께 달리기 기술을 다듬었고요. 페예노르트에서 산티아고 히메네즈의 자세를 개선하기 위해 골반과 상체 컨트롤을 집중해서 훈련한 케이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파리 생제르맹 감독일 때 포체티노 감독은 그 음바페가 속도를 조절하면서 방향을 전환할 수 있는 기술을 익히도록 했어요. 그러니까 좀 더 효율적으로 스피드를 내고 방향 전환까지 할 수 있는 기술을 익히도록 전문적으로 지도를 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반더벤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면 반더벤의 움직임은 유소년 시절부터 개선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반더벤에 대한 분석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에요. 그가 이제 네덜란드 2부 리그 볼렌담 유소년 팀에 있을 때 그때부터 이제 신체적인 보완이 필요하다는 평가를 계속해서 받아왔습니다. 당시 볼렌담의 기술진이었던 융킨드는 반더벤의 움직임은 다듬어지지 않았다라고 평가했었어요. 이어서 우리는 그가 엄청난 속도와 드리블, 투지, 그리고 강한 승부욕을 갖춘 선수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를 더 성장시키고 싶었지만 더 정교한 기술 훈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의 축구적인 성장 속도와 그런 신체적인 성장 속도가 모두 빨랐지만 여기서 문제는 신체적으로 적응할 시간을 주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축구적으로 잠재력이 너무 큰 선수였기 때문에 충분한 신체적인 성장 시간을 보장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반더벤은 신체 균형을 잡는 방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했어요. 그래서 턴을 하거나 빠르게 방향을 바꾸는 동작도 효율적으로 하지 못합니다. 할 줄 모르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아까 기술진이었던 그 사람은 반더벤의 자세를 교정하고 안정성과 유연성을 기르는 훈련을 집중적으로 진행했다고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더벤의 파워는 이미 엄청났지만 빠른 스피드를 사용하는 만큼 관절이 이를 안정적으로 지탱하지 못하면 부상의 위험이 커질 수밖에 없다고 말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반더벤은 지금 사진만 봐도 체구가 엄청 거구예요. 키도 엄청 크죠. 그렇기 때문에 센터백과 윙백을 같이 겸업하는데 그런 신체적인 능력을 가진 선수가 그렇게 계속 빠른 스피드를 내니까 신체가 버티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반더벤은 볼렌담 유소년 시절에 맞춤형 식단 프로그램을 통해 설탕 섭취를 줄이고 훈련 전후에 적절한 탄수화물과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식으로 체중을 무려 10kg 늘렸습니다. 하지만 속도는 그대로 유지했죠. 그래서 융킨드는 이어서 달리기 스타일은 10분 만에 바꿀 수 있지만 바꾼 달리기 스타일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특히 축구에서는 경기 중 수많은 요소를 동시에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더욱 어렵죠. 또한 부상을 겪을수록 몸의 움직임이 바뀔 가능성이 큽니다. 반더벤은 강한 정신력을 갖춘 선수이기에 인내심을 가지고 모든 요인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햄스트링 부상은 매우 복잡하며 그 원인이 10가지 이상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이런 운동 메커니즘 전문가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말하기를 달리기 방법의 교정의 필요성에 대해 언급해요. 엘리트 운동선수랑 막 크리켓 선수, 복서, 심지어 할리우드 배우들에게 맞춤형 퍼포먼스 지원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292 퍼포먼스라고 있거든요. 이제 그 창립자 벤 로제블렛 박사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운동선수의 달리기 방법은 딱 한 세션 만에 바로 바꿀 수 있대요. 하지만 그것을 영구적으로 유지하기 위해서는 6주에서 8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축구 시즌 중에는 어떻게 선수들에게 달리기 방법을 교정하기 위해 그렇게 충분한 시간을 줄 수 있겠어요. 그래서 팀과 선수 모두 긴 인내가 필요하고 그 과정에서 상당한 리스크를 감수해야 합니다. 팀 입장에서는. 하지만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서는 반더벤의 메커니즘을 완벽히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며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가치가 있어 보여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반더벤의 부상은 어느 정도 회복을 한 것 같아요. 왜냐면 토트넘 공식 유튜브를 보면은 훈련하는 장면도 보였고, 그리고 아까 포스테코글루가 말한 것처럼 햄스트링 재발 문제가 아니다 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리고 이제 메커니즘 분석을 위해서 외부 전문가도 고용하고 그렇게 말했기 때문에 부상 회복만을 위해서 지금 반더벤이 복귀를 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달리기 방법이나 더 효율적으로 그의 신체적 능력과 달리기 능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에게 더 많은 시간을 주는 것처럼 느껴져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는 언제 복귀할 거냐? 그래서 반더벤 언제 복귀할 건데? 이제 이 복귀에 대한 기사가 나와요. 반더벤과 로메로가 복귀에 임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더벤 이야기를 했으니까 토트넘 유로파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 토트넘에게 유일한 희망이 유로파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기사에서 반더벤과 로메로는 유로파 16강 1차전에 맞춰 복귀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걸 이렇게 맞춰서 복귀한다는 건 로메로는 부상에서 회복했다는 거고 반더벤은 이제 어느 정도 준비를 마쳤다는 거겠죠. 근데 토트넘은 이제 16강에서 네덜란드 그 알크마르라고 아시나요? 그 팀하고 맞붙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1차전은 3월 7일에 열리거든요. 토트넘은 이제 입스위치와 맞붙었죠. 그 다음 맨시티랑 맞붙죠. 그 다음 이제 유로파에서 16강을 치러요. 그래서 어느 정도 유로파를 대비할 시간은 있어 보여요. 벤 데이비스랑 드라구신 조합은 솔직히 실패했다고 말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지금 아치그레이랑 단소 혹은 벤 데이비스랑 단소, 이 조합은 전 좋다고 봐요. 약간 단소가 그 스피드랑 1대 경합 싸움을 되게 잘해주더라고요. 약간 반더벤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포스테코글루가 최근 기자회견에서 새로운 부상자는 더 이상 없다고 말해요. 얼마나 희소식입니까? 그래서 이제 거의 토트넘의 스쿼드는 안정기에 좀 들어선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반더벤에게 이렇게 충분한 회복 시간 주고 교정도 시키면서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유일하게 불만이었던 거는 첼시전에서 왜 로메로와 반더벤을 그렇게 일찍 복귀시켰는지. 그래서 이제 토트넘에게 남은 건 진짜 유로파 하나잖아요. 리그 순위도 많이 복귀해서 12위긴 하지만 너무 낮고, 그래서 유럽 대항전에 나가기엔 너무 낮아요. 그래서 유로파 우승밖에 없어요. 챔스 나가기 위해서는. 포스테코글루가 유로파에서 과연 잘할 수 있을지 저는 의문입니다. 그래서 제발 부상 복귀한 선수들과 주전 선수들이 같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우승컵을 주기를. 오늘 맛칼나네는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